장. 고린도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 절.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 절. 같이 읽으실까요? 앞에 있죠? 고린도서 십이 장 말씀 좀 열어주세요. 네, 같이 읽어요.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니라. 아멘. 여러 약한 것, 여러 약한 게 있어요. 바울 사도는 그 다음에 이제 뭐 박해, 곤고, 능욕, 궁핍, 사실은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이죠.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여러 약한 것들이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고난의 여정이 있어요. 인간은 참 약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만약에 자녀들이나 아니 후배들이나 아니 친구일지라도 인생을 한번 나눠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왔던 그 순간순간의 발자취를 한번 세상을 떠나기 전에 다시 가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태어나서 어릴 적에 이렇게 옷에다가 코를 문지르면서 뛰놀렸던 동산이 있거나 지역이 있으면, 아직 민원게 젊으니까 예, 앞으로 그 많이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한번 가보면 좋겠어요. 아니 꼭 나이가 많지 않더라도 내 고향, 내가 컸던 지역, 내가 졸업한 초등학교, 아직도 그 초등학교가 있을까? 가보고 싶지 않으세요? 가볼 필요가 있어요. 그때 만났던 친구들, 이름은 뭐였지? 인생은 참 파란만장한 겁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네 단어로 만들면 파란만장. 인간은 어찌 보면 참 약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약점이 있고요. 인간은 약해요. 강한치 않은 거예요. 참 약합니다. 이 겨울이 되면 밖에 우리 개가 두 마리 있는데 쟤네들 그렇게 막 추위 때문에 미리 막 염려 안 해요. 어떻게 견뎌요, 쟤네들은. 우리가 문제예요, 우리가. 영하 내에 뭐 수요일에 칠 도 떨어진다니까 지금 다들 겨울옷 꺼내고 난립니다. 우리가 약해요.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아멘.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약함을 숨기는 게 아니에요. 약함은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아멘.
내년에 우리 교회 유치부 전도사님이 생길 것 같아요. 아, 예, 기도의 응답인 것 같은데 이번에 우리 수능, 수능 보기 전에 수시에서 우리 막내딸이 안양대학교 신학과를 넣었는데 됐어요. 아, 이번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제가 수시를 여섯 군데 넣었는데 다섯 군데가 됐고 하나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과가 다 아주 파란만장해. 뭐 통상 무슨 뭐 유통학과 뭐 다 이런 과인데 그중에 몰랐는데 신학과를 하나 넣었어요. 제가 안양대 신과 출신이고 제 아내하고 둘 다 안양대 신과 출신이잖아요. 신학교에서 만나 둘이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또 신학을 넣었어요. 내년에 자기 생각에는 신학을 넣었다면 사람들에게 어, 자기 자신의 생각과 아, 내가 신학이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뭐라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인간은. 아, 내가 좀 더 경건해야 되고 내가 더 열심히 있어야 되고 내가 더 찬양해야 되고. 아니에요. 신학교 가면 생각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사 년의 훈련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제 딸을 데리고 안양대가 안양에 있지만 분교가 있어요. 얘는 물론 안양을 다닙니다만 강화도에 있어요. 강화도는 거의 엠티 같은 거 할 때 수준 애들 다 강화 캠퍼스 모여요. 안양대 강화 캠퍼스 데리고 갔죠. 여기 얼마나 먼데지 너 가봐야 된다. 그래서 어저께 갈멜산 기도원이 강화에 있거든요. 저희 교단, 대신 교단에 안양에 가면 안양 갈멜산 기도원이라는 게 있어요. 이매진 목사님. 그게 이제 우리 교단인데 강화에도 있어요. 거기도 데리고 가보고 학교도 데리고 갔어요. 여기가 네가 다닐 학교야 이제부터. 아, 너가 이제 안양 신과를 졸업하고 여기 오게 되어 있단다. 어제 보여줬죠. 하여튼에 뭐 내년에 훈련 잘 받아서 유치부 전사 하다가 삼 개월 만에 잘릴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에 뭐 하는 데 하는데 뭐 본인이 주일 안 나온다든지 이러면 이제 지금 내쫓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요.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영원이도 처음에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안양대 신과를 저 몰래 넣었는데 제가 어, 합격한다고 가지 마라. 다른 과를 가라. 그 제가 좀 실수했던 것 같은데 아빠가 신학을 해보니까 너무 힘들다. 그냥 좀 일반 학부를 졸업하고 정말 가고 싶으면 대학원에 가라. 두 딸이 다 그러네요. 하여튼 그런데 이미 수시로 됐으니까 일단 축하하고 수시는 수능을 못 넣잖아요. 정시를. 이미 끝난 거야. 다른 학교 다 포기하고 자기가 이제 그냥 아빠 나는 신학할래요 그랬으니까 잘하면 돼요. 십 년 전부터 교회 학교에 교회 교육에 스토리텔링이라는 과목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딸에게 성경을 가르쳐줘야죠. 왜냐면 지금 우리 영원이를, 영훈이를 가르쳐야 될 안양대 신과에 있는 교수들이 제 후배들이나 제자들이에요. 그래서 전화를 한번 해야 돼요. 분명히 알게 될 거예요. 어, 얘 많이 봤던 애인데. <laughs> 그래서 아니, 내, 내 제자라고, 아니, 내 딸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근데 어, 스토리텔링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스토리를 얘기해주면 쉽거든요. 모세에 대한 이야기, 다윗에 대한 이야기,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로 하면 스토리텔링은 쉬워집니다. 성경의 전 장을 이야기로 풀어 쓴 겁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을 스토리텔링을 준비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아니 고기, 고기를 잡으러 가는 어부 베드로를 부르사 수제자로 삼으신 예수님께서는 왜 그를 어린 소녀 앞에서 저주하며 맹세하며 모른다고 만드셔서 베드로의 마음에 큰 수치감을 느끼게 합니까?
바울 사도가 그 멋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살아갈 수 있는 바울 사도가 사울이었을 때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던 사울이 스데반을 죽이는데 돌로 쳐 죽이는데 가장 앞장섰던 율법에 완성된 자인 사울이었던 청년이 바울 되는 순간 얼마나 부끄럽게 만듭니까? 나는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라고 하나님 꼭 만드셔야 돼요. 예수님의 형제였던 야고보는 칼로 목이 벱니다. 어머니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부탁한다 라고 말했던 사도 사랑의 제자 요한이 어머니 마리아를 돌보는데 밧모섬이라는 곳에 가서 유배당해서 어려움을 늙어 죽어 구십 세가 넘을 때까지 밧모섬에 고립됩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볼 때 어떻게 보면은 모세라는 사람도 파라오의 공주 목욕하러 갔다가 바구니 안에서 울고 있는 어린아이 모세였습니다. 그렇게 뭐 출생이 좋고 대단한 아이가 아니었잖아요. 파라오의, 파라오의 공주가 바구니 안에서 울고 있는 아이를 발견하고 측은하게 여겼던, 그래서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나오게 되고 유모 요게벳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모세의 일생을 보면 굉장히 파란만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숨을 겨우 유지했는데 사십 세가 됐어요. 그랬더니 이제 방, 왕, 왕의 공주 아들에서 왕궁에 있었겠죠. 밖에 보니, 밖에 나가보니까 히브리, 히브리 사람들이 건설 현장에서 동족이 노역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하나님 또 그를 보게 돼서 그 마음에 그냥, 아, 그냥 히브리 사람들이 일하는가 보다. 그게 아니라 분노를 동족 사람이 이집트 감독관에게 매맞는 것을 보고서 그냥 그를 쳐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거기까지. 그리고 나서 또 들킬까봐 모래로 살짝 감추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게 모세의 파란만장한 인생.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러면 다윗 이야기를 합니다. 맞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그러나 다윗을 가만히 보면 가장 쓰라린 아픔이 아들들이 죽이려고 했다는 거죠. 아들들의 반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물론 다윗에게는 뭐 그 어린 목동이 또 골리앗과 싸워야 되는 목숨을 건 싸움도 있었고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을 통해서 고백하는 거 저는 성경 볼 때마다 이 마음이 어떻게 이런 마음이 나올 수 있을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녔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면 이런 고백을 했겠어요. 시편 사십 편에 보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지셨다. 기가 막힐 웅덩이도 빠져봤고 수렁에도 빠져봤다는 거예요. 시편 육십구 편에 보니까 물들이 내 영혼에 들어왔대요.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쳤다는 겁니다. 어, 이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그렇게 그냥 순, 항상 그냥 평탄하고 평안하지 않았어요. 어려웠어요. 다음 주 수요일 언제 좀, 어, 언제, 몇 주 전부터 저한테 이태원 참사에 대한 교회, 교계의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그것에 대한 기독교적 입장에서 발표를 해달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못하겠다 그랬어요. 아니, 저는 너무 마음이 아프고 예전에 세월호보다 더 마음이 아파요. 제가 세월호 때문에 단원고 갔다 오고 한 오, 육 년을 힘들어했어요. 마음에. 그걸 제가 노란 가서 리본을 꽂고 오면서 그 많은 아이들이 저 차디찬 물속에 빠져 죽었던 생각에 제가 잠 못 잤어요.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 모든 책임을 기성세대인 내가, 우리가 아파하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또 일어납니다. 그리고 한국교회가 이것 때문에 통곡해야 된다. 뭐 그런 글도 쓰고 한동안 교회에서 설교 많이 했는데 다음 주 수요일 날 강남에 있는 교회, 뭐 모자이크 교회 있죠? 거기서 저더러 본 교회 성도님들과 다 모였을 때 매년마다 문학의 밤을 했었는데 올해 하지 말자. 하지 말고 한 목사 외 두세 사람이 이태원 참사에 대한 우리들의 어떤 생각과 이런 것들 나눌 수 있는 시간 달라 그래서 제가 기꺼이 그럼 갈게요. 일곱 시 반에 가겠습니다. 그랬거든요. 올해는 그러니까 뭐 찬양 문화의 밤 안 하고 그냥 간단하게 모여서 그렇게 하는 걸로 마무리 짓자 그랬는데 굉장히 슬픈 거죠. 아픈 거죠. 그 안에 예수 믿는 사람은 없었을까요? 그 안에 마지막 압사되는 가운데서 주님을 부른 사람은 없었을까요? 그게 어떤 현상이 있던 간에 사람이 죽는다는 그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내 인생이 여기서 끝이구나. 다윗의 고백이죠. 물들이 내 영혼까지 투하나이다. 이런, 이런 시편을 읽을 때 전율이 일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내가 여기 아무것도 없구나. 짐승 소리만 들리는구나. 이게 내 인생의 마지막인가? 그게 다윗입니다. 그게 다윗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 앞에 우리가 참 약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약합니다. 그래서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아멘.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못 견디는 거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주지 않으면 나는 서 있을 힘이 없어요.
아멘.
오늘 바울 사도가 말한 것과 똑같습니다. 약함, 어려움. 두 번째는 그 어려움의 경험을 겪은 자가 겸손하게 은혜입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약함을 겪을 때, 겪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서서 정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세요. 그때 겸손함이 오는 것이고 그때 하나님 앞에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잘난 체하면 안 돼요. 어려울 때 핑계대고 빠져나가고 사람에게 손을 내밀고 교만 떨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수렁에 빠졌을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의 힘으로 능으로 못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해야 돼요. 사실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가지고 여러 병자들 고치셨죠. 귀신들 내쫓았죠. 그런데 정작 바울 사도가 자기 몸에 있는 고통, 자기가 갖고 있는 병 치료하지 못했어요. 치료하지 못할 뿐 아니라 치료를 원하는 그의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세 번씩이나 들어주시지 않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사실상 오 절, 육 절, 칠 절, 칠 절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뭐였다? 간구하였대잖아요. 바울이에요. 예수님 같은 바울도 세 번이나 기도했는데 구 절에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요만큼 기도하고 하나님 나를 외면하셨네요. 내 편이 아니시네요. 나를 저버리셨네요. 바울과 같은 능력이 있지도 않으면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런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멋있죠? 어, 지난주 중에 월드컵 축구 보는데 어, 독일, 일본이 독일을 이겼어요. 처음에는 이 감정, 사람의 감정이 참 묘해요. 아, 어떻게 일본이 독일을 이겨? 아, 우리도 아니고, 아, 우리보다 한 수 아래였는데 한편으로는 아, 이러다가도 아시아 입장에서 이기니까 기분이 좋기도 하고, 옆에 있는 나라가 그냥 이번에 우리는 이 대 영으로 예전에 이겼거든요. 러시아 월드컵 때. 일본은 사 대 영으로 져야만 쟤네가 못 가고 그러는데 이 생각 들었는데 한편으로 이기니까 아, 박수 쳐주면서 우리가 이제 잘해야지. 근데 지난주 중에 카타르 월드컵의 이변이지만 그때 갑자기 일본 축구 전문가가 어, 잡지에 글을, 글을 썼대요. 큰일이다 이렇게 썼대요. 큰일이다. 일본 축구 큰일이다. 모든 국민이 박수 치면서 잘했다 열한 명 그러는데 큰일이다. 일본인의 특징 중에 우월감이 결국 화를 만들기 때문이다. 자, 이게 무슨 소리인지 잘 몰랐어요. 관계된 글을 쭉 보니까 이 차 세계대전 이야기가 올라갑니다. 일본군은 철저하게 교육을 받은 때가 있었습니다. 일본군은 강하다. 일본군의 정신력은 세계를 지배한다. 기합을 지르면 돌격하면 돌격대가 나간다. 결국은 미군도 도망갈 것이다. 정신력으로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 필승! 이거예요, 일본이. 그래서 그거를 최근에 코로나 타일이라는 사람이 책에 참모본부와 육군대학교라는 책을 쓰면서 일본은 왜 이 차 대전에서 졌을까라는 책을 썼어요. 이 사람은 승승장구하던 근대의 우등생 일본은 왜 이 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에서 무참하게 패배했을까라는 글을 썼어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일본 방위대를 졸업한 이 사람, 육상자위대 육장보 준장이죠. 퇴임한 이 방위 군대 연구소 전사부 주임 연구원이며 대학 교수인 이 쿠로, 쿠로나 타이루라는 사람이 보고서를 쓰기를 이렇게 썼습니다. 무조건 돌격대. 목숨을 걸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죽음 앞에 당당히 죽으라고 그들은 배웠습니다. 나가 죽어라 이거야. 총알받이 되라. 천구백삼십일 년 올라갑니다. 만주 침략 뒤에 만주 괴뢰국까지 세운 일본 육군이 천구백삼십칠 년 그 여세를 몰아 중국 본토를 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여러모로 볼 때 더 이상 진주만 미국까지 쳐서는 안 된다. 불가능하다. 근데 그들의 머릿속에서 뭐가 있어요? 우월감. 할 수 있다. 우리가 나가서 죽더라도 미국 본토도 우리가 먹을 수 있다. 우리는 약하지 않다. 우리는 늘 강하다. 전략과 전술도 필요 없다. 천구백사십 년 오월 마침 독일의 서부전선 공세가 놀라운 성공을 거두면서 생각에 봐라! 독일도 하지 않냐? 우리도 할 수 있다. 일본의 수뇌부 편성하죠. 동, 동남아 진출한 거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 미국의 진주만을 향했습니다. 왜 그토록 무모하게 돌진했을까? 이 사람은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쿠로노 타이로. 왜 무모하게? 그들도 가정의 가장 중요한 아들들인데 부모님들 기대가 있고 형제들도 있는데 왜 나가서 무조건 돌격대 죽으라고만 말했을까? 단지 강하다는 자신감만 있었어요. 어떻게 누가 후방에서 물자와 보급식료품은 어떻게 준비된 군인으로서 이런 이야기는 다 없었어요. 무조건 나가서 돌격해라. 무조건 자신감. 결국 그것이 일본을 패망으로 만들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아들을 잃은 그의 부모 세대들이 우울감과 자살률은 일본 경제를 망쳤답니다. 당연하죠. 아무리 내 아들이 나라를 나가 싸웠다 해도 무모했잖아요. 돌격대 나가서 다 그냥 총알받이 죽은 거예요. 그걸 보고 박수칠 아버지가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자신감을 자만으로 여기면 패망한다고 합니다. 자신감하고 자만감은 다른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주님 안에 살 수 있어야 돼요. 주님 안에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자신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자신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확신감, 성경은 이런 걸 말하는 것이지, 하나님 없는, 말씀 없는, 진리 없는 인간의 자신감은 패망을 줍니다. 할렐루야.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힘을 주셔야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도 결국 고린도후서 일 장에 그런 말씀하지 않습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알아달라는 건 내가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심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았습니다. 누가? 바울 사도가 살 소망까지 끊어졌어요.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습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뢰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바울 사도의 장점이에요. 하나님, 저는 여기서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살 소망이 끊어졌어요. 그러나 살 수 있는 소망은 나를 의지하지 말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뢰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약하다는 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이 사도 바울. 그래서 주님의 도움을 절적으로 믿고 따르며 구했던 바울 사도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여러분, 이 말이 그래, 너무 그렇게 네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낙심하고 낭망하지 마, 그 소리예요. 너 그 뒤에 숨어있는 나의 감추인 보화가 있어. 기대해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아, 놀라운 것들로 준비한 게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제가 한 가지 더 예화를 든 것을, 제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미국에 구십구 년, 이천 년 막 이제 주를 오하이오에서 켄터키로 옮겼어요. 근데 가는 곳마다 미국 사람들이 저에게 이제 교회 담임 목사로 가니까 핸드폰을 사줬어요. 저는 지금도 기억나요. 또 들리니? 영어로 뭐 Did you hear? 뭐 이런 게 맨날 그 핸드폰 광고가 있었어요. 근데 걔네들이 핸드폰 갖고 있는 게 뭐냐면 노키아 거였어요. 저는 지금도 기억이 나요. 이렇게 폴더 요만한 거 있었어요. 그거를 교회에서 그래도 담임 목사가 그걸 사줘서 아, 이런 거구나. 그래서 이제 그거를 들고 다녔는데 제가 그러면서 잊어버린 거죠. 그러면 기억을 다 어떻게 합니까? 핸드폰을 볼 때마다 핸드폰 그러면 제 머릿속에는 삼성이 핸드폰을 만드는지 몰랐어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는. 뭐 그랬겠죠. 역사적으로. 그럼 무조건 핸드폰 저에게는 뭐냐면 가구가 아니라 노키아였어요. 저는 뭐 이, 이, 이런 어떤 뭐 와가지고 이런 데를 왔다가 노키아가 뭐 예를 들면 가구 사업으로 그런 거 잘 몰랐거든요. 미국에는 가구 그러면 아미시 가구, 아미시, 아미시 퍼니처, 아미시 애들이 땅땅땅땅 나무 못질해가지고 만든 그런 걸 알았지 뭐 노키아 가구 잘 몰랐습니다. 다만 아는 건 핸드폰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들고 다녔기 때문에. 제가 한번 조사해봤어요.
핀란드가 국토가 우리나라의 세 배인데 인구는 오백만이니까 얼마나 정말 풍요로운 도시입니까? 서울의 인구의 반밖에 안 되는데 핀란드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은 노키아 회사 때문일 수 있겠지만 글로벌 아이티 기업이니까 사실상 이천 년 초반에 노키아의 핸드폰이 전 세계 사십 퍼센트 차지했답니다. 이거를 이천십일 년 구월 삼일 날 마르크 슈발리에라는 사람이 어, Inside Economy, Economy Inside에다가 쓴 글에 이렇게 썼어요. 이천십일 년 구월 삼일 핀란드의 국장일 나라가 망했다. 이, 이 사람이 이제 마르크 슈발리에라는 사람이 쓴 겁니다. 왜, 왜 그럴까요? 이, 이, 이 노키아라는 이 회사라 하십시다. 기업이라 할 수도 있고 뭐 그룹이라 하십시다. 이 사람들이 백오십 년 동안 오랜 역사 동안에 종이, 고무장화, 타이어, 케이블, 텔레비전 아주 차례차례 제조하는 것들과 단 하나도 망한 게 없답니다. 손만 대면 잘 되는 이 회사. 우리나라도 와 있죠? 저쪽에 뭐, 저 우리나라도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광명 쪽에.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노키아는 폭발적인 수요를 본인 휴대전화 사업에 전념해서 다른 사업들을 포기까지 했다. 자, 뭐 그런 이야기인데 이 사람이 한 얘기는 딱 하나예요. 천하의 노키아가 몰락한 이유가 무엇인가? 이 사람 말하기를 단 한 가지, 성공의 자만심으로 자기의 약함을 찾는 것에 실패했다. 우리는 뭐든지 승승장구야. 우리는 망할 일이 없어. 나의 약함, 우리 약함의 기업의 약함을 이럴 때 무엇이 대체하고 누가 대체할 건가는 전혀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티에프가 없다는 거죠. 이천십일 년까지 휴대전화 시장의 지배자, 자신감에서 자만감으로 지금이면 충분해. 그 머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 소리였던 거예요. 스마트폰의 추세도 모르고 하드웨어만 매달리다가 실패했던 이 기업. 뭐 터치스크린 기능, 저도 그때 폴드에 그런 거 보면서 너무 놀랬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 마르크 슈벨리어, 이 사람이 말한 게 이런 겁니다. 결국은 십오 년간 핀란드의 자존심과 번영을 상징한 휴대전화 사업이 역사가 많은 막을 내리게 된 원인을 사람들이 전략적으로 다 분석해 보니까 이런 얘기라는 거죠. 뭐 그때 뭐 삼이일공 모델이 뭐 성공하고 이억 팔천 대 팔렸던 것만 잘 팔렸던 거. 그래서 당시 노키아가 사십 퍼센트를 팔았더니 약 삼십이조를 벌었대요. 그 시대 때. 그러니까 계속 머릿속에 우리는 잘 돼, 잘 돼, 자만, 자만 있었는데 이들의 머릿속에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 감히 우리 회사를 따라올 다른 기업이 있을까?
아무도 못 따라와. 우리를 따라올 기업은 아무도 없어. 그때 화웨이라는 중국 기업과 지티이라는 기업이 서서히 뭔가를 꿈틀거리는 걸 보고 저런 신흥 기업이 뭘 할 수 있어? 라고 우습게 봤다. 특별히 삼성 같은 그룹을 보면서, 우리 삼성이죠. 삼성 같은 기업이 가, 감히 그랬대요. 감히. 여러분, 여기까지예요. 신흥국가들이 감히 터치 스크린 및 앱스토어라는 게임의 규칙에 들어오지 못한다 라는 것이 노키아의 리더들의 머릿속에 자만감이 가득 찬 거예요. 없어졌잖아요. 거의 없어졌다고 봐야죠. 지금. 여러분, 이게 이 어떤 하나의 기업이 여기에 일했던 사람이 당시에 삼만 명이 실업인이 됐습니다. 삼만 명의 사람들이 이거 하나 갖고 먹고 살았대요. 근데 다들 떠난 거죠. 뭐 어디로 떠난지 모르겠지만 간에 사람들이 떠날 수밖에 없었게 만든 거죠. 그들이 나중에는 미국의 뭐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가 뭐 노키아의 뭐 휴대 사업을 인수하고 뭐 그래 다 그렇게 했지만 결국 자기 잡을 잃어버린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린지 아세요? 우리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자만감이 가득 찬 사람들이 있어요. 이만하면 됐지 뭐. 스스로 연구하고 노력하고 나의 약함을 찾아서 하나님께 창의라는 단어, 창의성이, 하나님 나에게 독특함과 나만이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처음만 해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 사람이 잘하는 게 된장찌개입니까? 그럼 된장찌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돼요. 그 사람만이 잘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 나이가 들수록, 아니 어떤 분야에 일하면 일할수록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젊은 사람들만 부러워할 게 아니거든요. 그 예수 안에서의 자신감, 예수 안에서의 자신감. 그래서 약함의 반대는 강함이 아니라 온전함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이 모습에서 드려지는 하나님께 고백. 이 말씀을 좀 맞춰볼게요. 매년마다 성탄 때가 되면 아이들이 어, 발표를 했어요. 여러분, 그때 엄마 아빠의 입장에서, 아니, 교회학교 선생님으로서, 성도로서 아이들이 막 옷을 입고 나와서 발표를 하고 인사할 때 막 마음속에 가면서 박수도 치고 막 그런 모습 때가 있었죠. 왜, 왜 이렇게 좋았죠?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순수함.
그리고 진실함, 최선을 다하는, 다하면서의 수줍어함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좋았던 거예요. 어디 외부에서 멋지게 아카펠라 잘하는 사람들 들어다가 불렀을 때 와, 전문조 잘한다. 그냥 그, 그걸로 만족하지 않고 어린아이들이 막 걸어 나오다가 뭐 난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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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당일날 안 할래? 그러고 집에 가려고 하는 애도 있고 막 입었던 거 창피하다고 벗. 그런데 그 속에서 뭐가 있냐면 순수함이 있고 진실함이 있잖아요. 정직성이 보이기도 하고 수줍어함이 보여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 약함이에요. 근데 한국교회에 서로가 사람을 비교하면서 자기에게 약함을 꽁꽁 닫아둬요. 자기가 누군지 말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합하여 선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어린아이들이 잘 부르지 못하는 노래를 갖고 뭐 핸드벨을 들고 띵띵띵띵 치면서 그 순수함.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의 창의의 시작은 어디서 보냐면 하나님 앞에서의 순수함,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함. 부족해요. 하나님 아는 거 없어요. 그래도 괜찮아. 약한 데서 내가 온전하여짐이라. 그게 한국교회의 모습이 돼야 돼요. 은혜와비전교회의 모습이 돼야 돼요. 그럴듯해 보이는 거 하나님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약해 보이세요. 약한 데서 약하지만 그 속에서 드려지는 찬양, 약한 데서 드려지는 물질, 부족한 가운데서 드려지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 부족하지만 또 부족함을 쪼개서 드려지는 감사의 예물. 하나님 그걸 좋아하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럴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럴 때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머무실 거예요. 그때 여러분에게 열매의 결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십이월 달을 맞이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